평범하고 조용한 일상에 깜짝 놀랄만한 도전을 던지다. 회사 전직원이 책을 쓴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아무도 도전하지 않는 것을 도전해보자. 평택의 유별난 대표님으로부터 시작된 전직원 책쓰기 프로젝트. 뒤죽박죽 엉망진창 쉽지 않은 책쓰기 모험. 과연 이 도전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글을 쓰면서 내 자신의 과거를 뒤돌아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저한테는 값진 경험이었어요. 내 자신을 언제 되돌아볼 수 있겠어요? 근데 책을 쓰면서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또 대학생활 했던 부분들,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 치열하게 삶을 살았던 그런 부분들을 기억해내고 소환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책 쓰기는 자기 자신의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이 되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나의 모습을 정확하게 직시할 수 있어요. 내가 어디까지 내 인생이 와 있고 내가 어떤 일을 지금 하고 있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하는 게 책쓰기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내 자신의 미래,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도 설정해 줄 수 있는 게 책쓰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에게 한 명 한 명 설득해서 같이 한번 책쓰기를 해보자라고 제가 권해주고 싶어요.
이제 한 가지라기보다는 권 부장님이랑 신대리님의 스토리가 저한텐 정말 어, 인상이 깊었는데, 항상 부장님도 얼굴에 미소를 항상 지니고 계셨고 신대리님도 처음 봤을 때부터 막 눈이 반짝반짝거렸거든요. 막 뭔가에 되게 열정이 있으시고, 아, 되게 곱게 자라셨다, 귀하게 자랐다, 약간 이런 이미지도 있고 했는데, 어, 제가 진짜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의 정말 어려운 시절들을 겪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더 성숙할 수 있었던 두 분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글을 통해서 만나고 나니까 제 자신이 너무 창피했었어요. 약간 난 진짜 이런 조그마한 어려움에도 불평불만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게 되면서 그런 글들을 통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하고 그 두 분을 좀 더 더 존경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죽는 게 유일한 꿈이었던 어린 시절. 상처는 감출수록 돋는다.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드러내야 하고 약을 발라줘야 낫는다. 마음의 상처도 마찬가지다. 누구나 감추고 싶은 아픈 과거가 있다. 그 무렵 동생은 자폐 일 급 진단을 받았다. <clears throat> 자라면서 자폐 증상이 점점 발현됐다. 교복을 입은 무서운 형들은 우리가 지나갈 때 비웃으면서 말했다. 야, 저기 병신 지나간다. 병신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동생이 가끔 입을 떼고 민재 병신이라고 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너 병신 아니야. 어린이야. 착한 어린이야.
세상이 우리만 미워하는 것 같았다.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지? 왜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지? 일반인은 상상할 수 없는 감정들을 초등학생의 작은 몸과 정신으로 받아들이고 버텨내야 했다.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그가 지금 저희가 글을 안 써봤잖아요. 글을 쓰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글을 쓴다는 건 결국 자신의 과거를 꺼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과거의 그 모든 경험들이 모여서 지금의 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고 막 고통스럽고 그런 과거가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이 과거의 그런 경험들이 단 하나라도 필요하지 않은 순간들이 없었다는 거를 많이 느꼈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글쓰기 모임을 하면서 다들 각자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 <laughs> 눈물도 흘리고 서로 위로를 해주고 이제 스스로 뭔가 치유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스로의 각자의 이야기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기억에 남아요.
이렇게 제대로 된 내 삶을 관통하는 글을 쓰는 거는 처음이실 것 같아요.
음. 네.
그걸 통해서 자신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일단 지금은 <laughs> 제 삶이 곧 책을 쓰는 삶이거든요. 지금 너무 한가운데 있어서 막 인생이 막 바뀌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한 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디테일한 그 순간들, 그리고 꺼내고 싶지 않았던 기억들도 다 꺼내고 있고 감정들도 다 꺼내고 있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렇게까지 과거를 돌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를 위해서도 아, 이거 책 쓰는 거는 뭐 오 년에 한 번이든 십 년에 한 번이든 이거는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좀 정말 좋은 기회가 된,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글 쓴다는 게, 책을 쓰는 게 이 세상에 제 흔적을 남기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책으로 몇백 부가 인쇄되면 이 지구상 어딘가에는 내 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하면은 이 과정들이 물론 쉽진 않지만 좀 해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제 삶이 어떻게 바뀌었다 이거는 아직은 막 잘 모르겠지만 지금 한번 좀 돌아보면서 확실한 건 좀 성숙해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